어, 그래서 요거 다 딱 줄게요. 통제하면 안 됩니다. 인간은 통제하는 동물이 아니에요. 같이 나누면서 같이 지내면서 성장하는 거지. 통제하면 이것은 부작용이 나요. 동물은 통제하는 것이고 인간은 통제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가르친다 하는데 네가 가르치려고 들지 말고 나누어라. 대한민국은 앞으로 교육 방법이 달라야 돼요. 앞으로는 이천십삼 년도부터는 완전히 교육 혁신이 일어나야 되는데 가르치려고 들지 마라. 나누어라. 네가 아는 정보를 충분히 나눌 뿐이지 네가 가르치면은 이것은 주입식이다 이 말이에요. 이거는 안 됩니다. 나누어라. 네가 아는 만큼 나누어라. 여기 교육입니다. 교육은 저절로 일어나는 것이지 네가 주입한다고 그 사람이 그렇게 만들어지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부작용이 일어난다. 지금 대한민국 부작용이 그래서 일어난 거예요. 통제. 이 대한민국만은 앞으로 통제해서는 안 된다. 통제를 풀어라. 나누어라. 왜 나누어야 하느냐? 이 법칙은 너가 갖춘 것은 축복이고 축복을 받은 것은 후배들과 이 사회에 나누어야 된다. 더 크게는 인류에 나누어야 된다. 이게 지식입니다. 지식은 나누면 다 같이 좋아지고 네 혼자 가지면 네 힘으로 작용을 해서 상대를 어렵게 한다. 지식은 내가 만드는 것도 아니고 내 조상만 만드는 것도 아니고 인류가 희생하며 만드는 게 지식입니다. 그것이 물 흐르도록 흘러서 결국은 이 해동 대한민국에 전부 다 쏟아지 들어오는 이 지식은 인류가 희생한 피와 땀이다. 그게 역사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역사의 숨결을 다 마셨으니 이건 나눌 때가 됐느니라. 기술도 나누고 어떻게 나눌 것인가를 우리가 연구하는 거지. 나누어야 된다. 안 나누면 안 나눈 만큼 니는 힘들어질 것이니까. 여기 답이에요. 답은 통제는 안 된다. 어떤 나라를 통제하는 것도 안 되고 어떤 사람을 통제하는 것도 안 돼. 이건 월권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라고 너한테 자격을 준 적이 없습니다.
너 거를 나누어라 하는 것이 베풀어라 하는 거예요. 먼저 가진 자가 베풀어라. 그러면 가진 거를 우리가 이때까지 생각을 할 때는 물질을 이야기했는데, 물질은 스스로 움직일 테니 놔두고 지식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식. 지식을 가진 걸 어떻게 나눌 것이냐. 이것이 인류 평화가 옵니다. 지식을 나누면 물질은 스스로 운용이 됩니다. 지식을 나누어야만 물질이 움직입니다. 지식을 나누면 나누는 만큼 발전하고 성장합니다. 일부만 가지고 있으면 그거는 인류 성장이 아니. 그래서 대한민국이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지식입니다. 그러면 어디에는 물질을 많이 갖게 해줬고, 어디에는 재주를 갖게 해줬고, 어디에는 성실함을 닦아놓은 민족이 있고, 어, 우리는 지식을 많이 흡수할 수 있게끔 디엔에이를 성장시킨 게 최고 우수한 사람들이에요. 물질을 많이 갖게 해준 게 우수한 게 아니고, 우리 인간한테 지식을 많이 흡수할 수 있게끔 디엔에이를 만들어 놓은 것이, 이것이 최고의 작품이다. 그래서 이 단시간에 딱 몇십 년 만에 인류에서 있는 지식을 또 문화를 싹 갖다 였는데도 싸움하지 않고 이걸 다 쓸어 흡수한 것이, 이것이 대한민국의 저력이에요. 문화와 사상과 모든 것이 인류에서 싸움에서 전부 다 일어난 건데, 싸움 속에서도 죽어가면서도 죽여가면서도 만드는 거예요. 이걸 전부 다 가져와갖고 우리는 싸움하지 않고 전부 다 흡수를 해버렸어요. 이 저력은 어마어마한 일이 지금 벌어져가 있는 것인데, 이런 것들을 바르게 나눌 줄 몰라가지고 지금 우리는 정지해버렸어요. 앞으로는 통제를 하면 너희들이 후퇴하는 겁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열어야 돼. 문호를 열어야 되고, 지식을 못 갖춘 사람들한테 나누어야 되고, 우리가 지혜를 열면 지혜를 열지 못한 사람들하고 나누어야 되고, 뭐든지 나누어라. 그것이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것이다. 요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키우면서 통제하지 마라. 나누어라. 같이 잘 놀고 잘 지내주고 그러면 나누고 저절로 큽니다.
통제하는 만큼 부작용이 나는 거예요. 나누는 것도 분산해서 나눌 수 있게 돼가 있으니까 이제 부모가 혼자 나누는 게 아니고 사회에서 지식을 갖춘 사람이 또 나누고, 어, 또 길에 가니까 교통순경이 또 나누고, 저거가 아는 걸 같이 나누는 거. 이게 자식이 성장하는 거예요. 조금만 주입을 하면 부작용 납니다. 인전 주입은 안 돼. 그리고 우리나라의 총체병을 지금 나서야 되는데 그것이 주장하는, 너의 주장으로 남을 꺾으려 들지 마라. 너는 어려워진다. 무조건. 주장을 하면서 남한테 이기려고 들면 그 사람이 내 곁을 떠난다. 지금 자식들이 그래서 다 떠났고 형제들이 그래서 멀어진 거예요. 너희들이 주장 때문에. 자식은 자식의 주장 때문에. 부모하고도 멀어졌고 다 멀어져. 그럼 어떻게 하면 다 돌아오냐? 나누어라. 의논해라. 의논하면 다 돌아와. 니 잘났다 하지 말고 저마다 소질을 다 가지고 있으니 우리는 서로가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의논하면 필요하기 때문에 모이고 주장하면은 떠나게 돼 있습니다. 왜? 지식인은 누구든지 상식을 다 가진 상태라서 자기 상식과 자기 상식이 주장을 하면 부딪혀서 상처를 입기 때문에 떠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 총체적인 병을 지금 이걸 어떻게 우리가 바르게 잡아가느냐. 이것이 수련이고 훈련이에요. 우리가 바르게 아는 데서부터 시작이에요. 이걸 모르면, 모르고 계속 우리는 부딪히고 상처 입어요. 나누어. 나누면 어떻게 되냐? 우리 애들 안 죽어요. 우리 애들하고 나누고 있는 사람이 있다. 우리 애들 자살 절대 안 합니다. 세계에서 자살이 일 위라는 것이 주장 때문에 자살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나눌 것인가는 우리가 같이 연구하자는 거죠. 나누어. 이 사회는 나누어야 돼. 이 세계 지구촌은 나누어야 돼. 나누고 빵 나누라는 소리는 아니에요.